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유미와 지우가 펼치는 신나는 미로 모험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림책, 받침없는동화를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이야기 속으로. 사 위입니다. 따끈따끈 맛있는 호랑이빵집 아르볼 이 권 전집 세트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야기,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큰 탈것들의 세계로 떠나봐요. 플랩을 열어 숨겨진 탈것들을 발견하는 즐거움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삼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놀이책. 이 위입니다. 재밌는 만화와 함께 상식을 쏙쏙. 타키포오 얼렁뚱땅 상식스쿨 삼 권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대원키즈와 캐릭온티비가 함께 만든 즐거운 학습 경험을 지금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재미와 감동이 가득한 타키포오 코믹 어드벤처 전 삼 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만 오천백 원에 득템 가능합니다. 신나는 모험.